얘들아, 이번 수련회 주제가 Be Holy 거룩하라잖아. 이번 한 주 거룩하자. 그리고 수련회 올 거지?
바닥에 돈이 떨어져 있네.
어, 광근아 안녕. 광근아.
아, 신발끈이 풀렸네. 아, 안녕하세요.
야이, 너 저기 나, 야, 아우, 야이, 아우, 야, 자, 나, 야.
광근아.
이 아름다운 친구야. <laughs> 오늘 저녁 뭐 먹지?
광근아.
아, 수련회 갈까 말까? 아, 어떡하지?
광근아. 수련회 같이 가자.
네, 수련회 갈게요. <laughs>